최고의 4K UHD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LG 32UR500K는 꼭 고려해보세요. 32인치의 넓은 화면과 선명한 3840x160 해상도로 작업, 영상, 게임 모두를 한 번에 만족시켜줍니다.
Artlist.io.
IPS 패널로 어느 각도에서도 자연스러운 색감과 눈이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며 HDR10 지원으로 깊이 있는 영상 감상이 가능합니다. Flicker free와 blue light 감소 기능으로 눈 피로를 최소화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내장 스피커까지 갖춰 실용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은 사용자들로부터 작업과 영상 모두 만족스럽다는 찬사를 받고 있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